한서의 마태복음 오늘도 흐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꾸짖으시, 꾸짖으시는 예수님의 이야기인데요. 우리 본문부터 한번 볼까요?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음, 음. 여기 모세 자리가 뭐예요? 모세 자리.
율, 율법의 자리라는 거죠.
이제 율법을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예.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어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음. 자, 모세는 이렇게 안 했는데, 그죠? <laughs> 예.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어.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예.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음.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 이제, 아, 이게 여기까지만.
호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여기까지, 예, 십이 절까지네요.
예. 예. 그지 지금 오늘 이 말씀이 상당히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요. 이게 뭐, <laughs> 아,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저 오늘 한서는 어떻게 이제 기록을 했는지. 자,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원형 복음을 땅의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다.
어.
그리고 모형뿐 아니라 복음의 원형을 이 땅에 잠시 육신의 모습으로 보내셨으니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자, 모형과 원형. 모형은, 모형 모텔이죠. 이제 없어질 겁니다. 예, 원형은 이제 본래 집인데, 에, 그, 그분이 뭐라고?
네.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신성이 충만하다고 하셨다.
예. 어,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일과 땅의 일이 통일되게 하셨다.
어, 어.
그, 그러므로 성경 안의 모든 하나님의 증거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증언이시다.
음, 네.
하나님께서 범죄한
예. 아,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하나님께서 범죄한 모든 인생들에게 계시하신 구원 언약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적용되어진다. 이 은혜는 인간들이 방법이나 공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오 하나님의 주권 사역으로 임하는 것이기에 인간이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어. 음.
그래서 이 은혜를 받는 것은 나로부터가 아니라 성령님을 통한 위로부터이다.
음. 음.
예수님 당시의 서기관, 바리새인 등 종교 지도자들은 이 은혜를 깨닫지 못했기에 은혜 그 자체에 있은 예수님을 알지도 믿지도 못하고 오히려 핍박과 대적을 하게 된 것이다.
음. 음. 자, 이 은혜는 뭐예요? 선물이잖아요.
네.
근데 선물은 공짜예요? 뭐예요? 공짜예요? 아니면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결과를 <laughs> 보기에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짜니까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건 아닌 공짜 같은 거네요.
공짜 같은데도 공짜는 아니고 아닌 것 같은데 공짜 같고.
예. 그래서 사실은 이, 이 은혜를 깨우치는 거는요, 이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르칠 수도 안 돼. 예. 만약에요, 이, 이 은혜는 그러면은, 가, 그럼 또 한 번 물어봅시다. 은혜가 비쌉니까? 아니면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게 비쌉니까?
은혜가 비싸죠.
그 이제 어떤, 그게 누가 주느냐, 이제 그것 따라서 다른 거죠. 어떤 선물이냐에 따라서 다르죠.
그, 그렇죠. 네.
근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선물보다는,
선물보다는 은혜 받는데 부모님한테 선물 받는 거는 그냥 거저 받는 거로 생각하죠.
아, 그 아니, 그 선물보다는 내가 뭘 하려고 하잖아요.
예, 예.
선물 받으려고 안 기다리잖아요. 그거 말라고 기다려. 내가 하면 되는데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게 있고 그게 아닌 게 있는데, 제가 계속, 계속 봐요.
이들은 자칭 율법의 전문가라 칭하면서 율법의 해석과 가르침의 권위를 계승한다는 모세의 자리에 앉아 율법의 진정한 열매가 없이 율법의 문자만을 가르치고 있었다.
아, 어. 자, 모세는 뭡니까? 율법을 하면서 뭘 했어요? 모세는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네.
자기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차라리 내를 죽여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이 랍비들은 어떻게 하느냐니까, 랍비들은
랍비라 지도자라 칭함을 받으면서 이들은 율법의 참 목적을 알지 못한 채 인간적 권위와 전통으로 외식에 빠지며 율법을 이용하여 사람들을 자신들의 자리와 권위로 묶고 참 안식을 빼앗아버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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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러면서 이제 나 봐, 내가 보란 듯이 잘 살잖아, 이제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여기다가 한을 품고 나도 보란 듯이 잘 살고 싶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 교회에서도 그런 거 있어요. 제가 옛날에 부산에서 어디 섬기는 교회인데요. 이제 그 교회 그, 어, 목사님이 사찰 집사 부부를 그렇게 좀, 좀 이렇게 소위 말해서 업신 여겼어요. 근데 몇십, 십 년 뒤에 보니까 그분들도 억울해가지고 뭐가 된지 아십니까?
목사님 되셨으니까요.
예, 목사가 됐어요.
아,
<laughs> 그, 그런 식으로 목사가 돼서는 또 안 되고, 어, 또 그런, 그런 사람들 또 핍박해도 안 된다고요. 예, 저희, 저희 장인 장모님도 사실 교회에서 그 사찰 집사와 교회 그 운전사 노릇하면서 얼마나 힘들은지 제가 알죠. 예, 자, 예.
모세의 자리는 실제와 상징의 의미를 떠나 율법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일 것이다.
어,
그리고 그 자리에서는 율법의 온영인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야 하고 율법의 사명인 인간의 죄성을 고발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선포되어져야 할 것이다.
음. 자, 이게 이제 율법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선포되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면 정죄가 선포되는 경우가 많습니까?
정죄가 더 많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바리새인뿐만 아니라요. 우리도 말씀 알면은 하나님 찬양하는 게 아니라 왜, 다, 왜 당신은 잘못됐냐 이거, 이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돈 버는 사람들은 내가 돈 벌어서 자, 사람들이 있, 있었기 때문에 내가 돈 벌었다 이게 아니라 그 봐, 내 실력 좋잖아, 내 바보지 이런 식이야. 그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인정하셨듯이 바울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은 율법에 특심한 사람들이었다.
어, 어.
이들의 열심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들의 율법에 대한 오해와 그릇된 방향성을 책망하고 있는 것이다. 이들의 오해와 잘못된 방향은 오히려 복음의 원수가 되었다고 한다.
그래서 이제 복음은, 복음은 뭐, 뭡니까? 선물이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 이 사람들은 이 율법, 율법 때문에 복음, 복음을, 복음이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 이 은혜를 누리자. 이런 사람들을 핍박을 하잖아요.
이, 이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 큰 아들로서 자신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고 강변했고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켰으며 율법대로 금식했고 십일조를 드렸다고 했다.
어. <laughs> 어.
이들은 자신들의 모든 행위가 율법의 전통에 어긋남이 없이 열심히 준행했다고 말했으며 자신들과 같이 행하지 아니한 사람들을 비웃고 정죄하였다.
어. 자, 이게, 이게 사실 초짜들이에요. 초짜들. 예. 돈도요, 졸부들이 돈, 돈 자랑하는 거예요. 성경도요, 조금 알 때, 내가 이제 <laughs> 대학 들어가서 성경 알랑말랑 할 때 막, 와, 진짜 뭐, 이거 다들 성경을 왜 모르지? 그러면서, 나도 모르면서, <laughs> 이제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자, 이게 우리 모습이다 생각하면서 우리가, 아, 이게 은혜를 주신 율법도 은혜인데, 율법이 은혜라는 걸 깨닫는 이게 이제 하나님의 그 성령의 도우심인. 자, 우리 이제, 예, 그 누가복음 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엔 계속 성령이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토라 율법의 목적은 무엇인가?
음.
그리고 율법을 행한다는 말은 또 무슨 의미인가?
어.
율법과 복음은 전혀 다른 두 개의 산물인가? 그러나 모든 성도들이 읽고 믿는 성경이 구약과 신약으로 분류되어 있다고 해서 두 세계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결코 아니다.
음. <laughs> 맞습니다. 이게 사실 뭐 구약은 뭐 율법의 시대, 신약은 은혜의 시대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예.
한 성경이요 하나의 통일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모든 성경의 율법과 복음이 통합적으로 기록되었다.
예. 어, 어.
그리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초로 기록되어 있다.
어.
율법을 읽을 때에도 이 율법은 율법의 의를 말하지 않는다.
어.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증거하고 있다.
자, 그 여기서 뭐냐, 그 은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모세의 자리가 실제로 있다면 그 자리에서는 율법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해야 할 것이다.
그렇죠. 예.
율법의 올바른 목적은 율법을 읽는 바로 그 사람을 말씀의 칼로 찔러 자신의 죄성을 고발하는 것이다.
음. 이제 모세가 이제 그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그 우상숭배 한 사람 죽이고 했잖아요.
네.
이제 그, 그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지금.
그렇죠.
뭐, 이게 이제 좀 구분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막 그냥 좋을 대로 막 갖다 쓰는 거죠. 예.
율법은 타인을 향하지 않는다. 오직 율법을 대하는 그 사람을 향하고 있다.
예, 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이 율법을 행함으로 자신의 스펙을 쌓고 있다. 그래서 자신들이 쌓은 그 업적 공로로 타인을 정죄하고 있는 것이다.
음,
이들이 행하고 섬기는 율법, 율법은 오직 자신들의 자랑이요 외식으로 나타나고 있을 뿐이다.
음, 음,
율법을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감동 가운데 바로 읽고 깨달으면서 자신의 죄성이 너무나 분명히 발견되기에 하나님의 은혜인 복음으로 달려나가지 않을 수가 없다.
음, 음,
내가 지도자라 랍비라 칭하며, 칭하며 형제를 정죄할 수도 없다. 높은 자리에 앉아 감히 형제를 정죄하거나 비판할 수가 없다.
음, 음, 음,
나의 모든 섬김과 행함, 이 하나님의 은혜로 왔다는 것을 깊이 깨달아지기에 진정한 감사와 기쁨만 있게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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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운영을 회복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아까 본문에 이야기를 했잖아요. 뭐라 했습니까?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결론적으로 뭡니까? 모세 율법을 누군 모세 율법의 결과적으로 뭘 하는, 뭐를 하는 거라고? 자기를 낮추는 것이요.
낮추는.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누구, 누구, 누구한테 낮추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하나님 앞에 낮아, 낮춰야죠.
하나님한테 낮추는 거예요. 사람한테 낮출 필요는 없어요.
음.
그거는 비굴한 거예요. <laughs> 그냥 사람은 사랑하는 거고, 그 사람하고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하고 비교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내 봐, 보란 듯이 살아왔다. 이런 식으로. 아, 당신 목사냐? 나도 목사 될 거야. 이러면서 입에 그냥 거품을 물고 목사가 되는 <laughs> 그런 일들이. 아, 모세의 자리가 뭔지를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음.
바리새인들은 모세 자리를 잘못 알았는데 지금도 사람들이 모세 자리에 앉아가지고 자기 자랑하고 사람 정죄하고 은혜가 은혜인 줄 모르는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요새 그냥. 그게 잘못하면은 그게 이제 그 영적으로도 내로남불이에요. 내로남불. <laughs>